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어, 유미 왔다. 아니, 유미 제 자기 가게인데 이렇게 자리를 비워.
아, 네.
지금 오후 세 시. 어, 원래 오후 세 시에 유미가 유미 카페 없죠?
네.
유미, 보통 유미 카페 몇 시에 있어요?
시간, 시간에 되는 대로.
어. 시간 되는 대로.
Đang làm móng mà bận quá keo nó bỏ chạy về chưa mới mới ra luôn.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아, 이거 손톱 했어야 되는데
아이고,
Đang đi làm luôn á.
시간이 없어서 손톱도 못했어요.
바빠, 바빠.
Hôm qua đến chừng mà chưa xong bộ móng.
어. 아, 바빠, 바빠.
어제부터 이거 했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또 못할.
어. 못하고 있어. 그렇게 바빠. 그래도 낮잠은 자잖아.
낮잠 자요.
<laughs> 저기, 아니, 유미가 아침 한 여섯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유미 카페 잠깐 있다가 오후 한 다섯 시쯤 또 있다가, 맞죠?
네. 네.
지금은 오, 원래 없는 시간.
없는 시간.
예. 근데 내가 얘기 들었는데 유미 카페 하나 더 한다고?
예.
어. 어디다, 어디다가, 어디다가.
어떻어요? 비밀이래.
아, 비밀이야!
<laughs> 아직. <laughs> 아직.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유미가 카페를 하나 더 연다고 해요. 그런데 시내 쪽이야, 시내 쪽.
시내 쪽이야.
어, 그래서 혹시나 관광하시다가, 어, 땀이 나, 많이 나고 커피 한 잔 생각나면 저쪽에 있는 유미 카페.
네. 네.
어, 혹시나 여기 안팅 지역에서 다니시다가 혹시나 또 생각나면 아침에 커피 한 잔은 여기서.
네.
아, 유미가 이제 카페를 하나 더 하려고, 어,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아직은 뭐 진행된 건 없고요. 아, 근데 유미, 근데 오늘 이 옷 처음 봤어. 어, 아, 이뻐, 이뻐, 이거. 오.
Xịn á, vê i pê luôn á.
어, 가만있어 봐.
정품이래요.
이게 정품이라고?
네.
음.
삼만, 삼천오백 원.
얼마?
삼천오백 원짜리.
<laughs> 아, 그러니까 유, 유미가 옷을 막 많이 입잖아. 여러 개 막 드레스 같은 것도 입고. 그래서 예전에 한번 찍어 놨는데 비싸야 이십만 동짜리 입더라고.
네.
그러니까 만 원짜리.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어, 유미가 뭐 돈 벌어서 옷 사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얼마짜리?
삼천오백 원짜리.
<laughs> 삼천오백 원짜리.
칠만 원.
예, 칠만 동짜리.
아, 칠만 동. <laughs>
칠만 동짜리 옷도 유미가 입으면 이뻐.
어울려.
어, 어, 어. 아, 그런데 오늘 유미를 이 시간에 부른 이유가 있어. 유미, 구독자가 왔어요.
Nè.
Là ngườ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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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ười theo dõi kênh mình á.
응어이 당키. 어, 응어이 당키가 왔는데 선물 사갖고 왔대.
Qua đây. Ờ, là có qua thằng nhà em nữa.
Hả?
Ừ.
어, 선물 사갖고 왔대. 또 진짜, 어, 어, 진짜. 근데 대박이야.
À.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옆에, 옆에, 오, 오, 오.
안녕하세요.
어, 진짜 우리 구독자님이 오셨습니다. 어, 인사. 어, 어, 얼굴 나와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아, 네, 괜찮아요.
어, 진짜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우리 구독자님이 어제 도착하셨나?
네, 아, 아니요, 그제.
어, 그제, 그제 도착해서, 지금 그제 도착해서 호텔에, 스텔라 호텔에 계시다가
그, 예,
네.
우리가 알려준 시, 시브리즈 호텔에 또 한 달 살기 한다고.
브리지 호텔. 예.
그러니까 이따가 우리 선물 전달 끝나면 한 달 살기 하는 거 다시 한번 찍으러 가요. 근데 그 전에 이거 뭔가요?
이거 한국에서 딸기를 사왔는데
한국에서? 우와!
Ngon lắm nó.
나 한국 딸기.
Ngon lắm nó.
이거 직접 들고 왔어요.
우와!
제가 다른 선물은 더, 더 해드리고 싶었는데
우와! 우와! 우와!
오늘
여기
유미! 이거 지금 한국 딸기. 우리 애들도 지금 오 년째 못 먹고 있다는 그 한국 딸기.
한국 딸기. 왜 저도 오 년째요.
오 년, 너 왜 오 년째야?
오 년째 저기 오 년 왔으니까. 오 년째요.
아, 오 년째. 아, 맞다. 내가 베트남 올 때 같이 왔지, 거의.
예, 예, 예.
한번 열어보자, 열어보자, 열어보자.
Em em mở ra xem.
어, 야, 야, 어, 어.
이거는 이거는 이쁜이니까 이거는 광고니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대박! 뭐야, 이거? 모자. 브이넥 mesh tank top. 우리 배드민턴 치니까, 배드민턴 치니까, 이거를,
이거 뭐예요, 형? 예.
운동하시는데 땀 많이 나니까
이거를 이, 이거를 이 안에다 입는 거야.
예, 예.
그러면 땀이 안 나. 죽이는 거야.
와, 우리 죽겠네, 이거.
어, 자. 우와, 한번 보여줘.
Chum chum.
어? 우와.
와, 너무 크다.
아
이야, 알이 이렇게 커.
이거 베트남 딸기랑 색깔이 완전 달라요.
완전 달라, 완전히 달라.
네.
와. 이거 그냥 바로 먹어도 되나?
먹어도 돼요.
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콤상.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아, 저
더
음, 너무 너무 맛있어.
침, 침 생겨요.
아, 아니, 그게 문제야. 우와, 이, 이거 있잖아. 단내가 여기까지 나는데?
냄새.
응, 단내. 한국에서 이거 갖고 오면
원래는 불법이에요. 안 돼.
큰일 났어요. 이거. <laughs> 아, 나 댓글이, 댓글이 무서운데?
아니요, 이거 진짜
<laughs> 어, 나 진짜? 어, 어.
갖고 주신 사람, 분들 이 용기 진짜 많은 거예요.
어. 아, 용기. 예, 예. 예. 어, 근데 이 딸기를 대박. 오.
저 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오 년 동안 한국 딸기 못 먹은 거고.
어, 어, 음.
많이 먹었어요. 많이, 많이 먹어요.
마이 ơi!
와. 우와, 나 또 닭살도다. 오, 나 또 쏟았어, 또 쏟았어.
마이!
우와. 야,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 영상 보면 나 혼날 수도 있어. 왠지 알아? 우리 애들도 지금 한국, <laughs> 한국 딸기 안 먹은 지 오 년 됐는데 내가 먹고 있네. 감사합니다.
비행, 비행기를 오래 타서 딸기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그래서
아, 아, 그래도 상태 괜찮아요. 진짜 맛있다.
Ừ, nó to quá vậy không.
베트남 딸기 있어요.
아, 베트남 딸기?
<laughs>
그래, 한번 보자. 와, 이 딸기 대박. 와, 근데 이거는 한국에서도 되게 좋은 품종이에요. 이거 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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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베트남 딸기.
베트남 딸기.
야, 이거 너무 차이 난다. 그, 근데 이게 크기만 차이 나는 게 아니라 당도 차이가 어마어마해.
Này.
네.
달고 안 달고가. 아, 우리 한번 뭐, 뭐, 검사?
그리고
응.
네, không sao, không sao.
어.
솔직히 이 친구가 저랑 동갑이요.
어.
그러면 우리 나이끼리 편하게 어, 너 한번 먹을래?
어, 동갑이야. 어. 친구? 응. 그러면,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한, 한, 한 번만 먹어봐요.
한번 먹어봐. 도전해봐.
어, 한국 사람한테 베트남 딸기.
어떻게 되는지. <laughs>
어, 얼굴 봐, 얼굴 봐. 어. 아, 얼굴 봐. 어, 완전 리얼인데 맛없어, 맛없어.
Ê, nên mình
응. 근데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와, 이거 예술이다. 응. 와, 크기 봐. 와. 어, 근데 그거 먹을 때 요거. 어. 뭐. 오.
형,
이게 딸기야. 왜?
지금 손님 좀 세 분 있는데 좀 나눠주면.
어. 어. 에이, 유미한테 물어봐야지. 조금만 주래, 조금만 주래. 유미가 오케이 하면, 유미가 오케이 하면.
부끄럽대.
<laughs> 유미가 원래 부끄러워.
처음, 처음.
아니, 유미 카페 사장님인데 이렇게 부끄러워.
아.
자기 손님들한테 이렇게 부끄러워해. 한국 딸기 맛이 어떤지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한,
ăn thử coi, ngon lắm.
맛있나요?
Mời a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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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h.
Delicious. 오, delicious. 아, 감사합니다.
Hôm qua đây nó hơi bị ái thôi, bị dập đó anh.
Anh, anh thì dùng thử. Ừ, ngon đấy nhỉ?
어, 맛있다고, 맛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맛있대요. 예.
어, 진짜, 어, 진짜. 한국 딸기. 응, 한번 뭐,
Anh ăn thử xem thử.
어, 마, 어, 먹어보고. 맛있어요? 네, 까만.
이거 열여섯 시간 들고 왔어요.
열여섯 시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대구에서 김포공항을 갔다가 잘못 내려갖고 김포공항으로 갔다가 안 먹어, 안 먹어.
맛있다, 맛있다. 너무
나 이거 안 먹어. 나 이거 다 줘도 나 솔직히 요거 하나 먹을래. 요거 하나가 홀라.
어, 어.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내일부터 요거 입고 배드민턴, 배드민턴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 열심히 하세요.
어, 그리고 요즘 한 달 살기 우리 구독자님처럼 한 달 살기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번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우리 한 번만 더 가서 그 주소 그리고 혹시나 다낭 이쁜이 이름을 듣고 혹시 오신 분이 있는지 영상을 보고 오신 분이 있는지 우리 가서 한번, 한번 가볼까요?
네. 네. 확인하고. 네네.
오케이.
가자요.
어디 사셔 지금?
저쪽에 호텔.
어, 옮겨. <laughs> 처음에는 어디서 주무시다가? 스텔라.
스텔라 마리스.
스텔라 마리스.
아, 스텔라 말 해변에 있는 거 거기 좋지.
네네. 미케비치 바로 앞인데.
아, 최고야. 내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스텔라 호텔이 사성인데 엄청 좋아.
네.
해변가 바로 앞에. 거기서 한 이박 삼일이나 삼박 사일 하시면서 직접 돌아다니시면서 한 달 살 집을 구하는 게 가장 좋거든.
네.
맞아요. 예, 그거 괜찮.
One bedroom? Two bedroom?
아.
스튜디오?
어, 아, 지금은 one bed, two bed가 없어갖고 스튜디오 하나밖에 없.
어. 오케이. 스튜디오 룸 하나 보여주고 우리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한테 어, 우리 소개해 주자고요.
네.
유미 카페에서 걸어서 삼 분. <laughs> 가요.
오케이.
가요.
오케이.
어.
삼촌.
저 뭐, 무슨 얘기, 무슨 얘기야?
에?
유미 nè.
자.
유미 키가 커. 아, 삼촌, no, no.
어. 아, 그, 내가 이렇게 찍어야지 맨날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알겠어요. 이렇게 찍어줄게요. 이렇게. 어, 유미 카페에서 걸어서 한 삼 분 정도만 가면 시브리즈라는 콘도텔이 있는데 우리 예전 영상에 보여드렸어.
네. 예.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계속 물어봐 댓글로 한 달 살기 가장 좋은 곳을 좀 추천해 주세요 그러는데 지금 우리 구독자님이 또 때마침 거기 계시네. 그러니까 우리 그 스튜디오 룸 한번 보여주자고. 뭘 그렇게 열심히 보세요?
아, 지금 저쪽에 복도 보시면은 거기 아메리칸 거기 미국 사람 같은데?
음? 아, 어, 아, 누가, 아, 누가 저쪽에 있다고. 여기 시브리즈 호텔 다낭 여기입니다. 어, 유미 카페에서 진짜로 한 삼 분이면 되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i.
좀 여섯?
여섯 분 정도가 방 여섯 개가 다낭 이쁜이 채널 보고 벌써 오신 분이라고?
네, 여섯. 네. 네, 네, 네.
어, 그럼 이분까지 일곱 방.
음.
<laughs> 그러면 아, 이분이 살고 있는 스튜디오 룸 우리 한 번만 보실까요?
가보시죠. 예.
고, 감사합니다. 가요? <laughs> 이뻐요? 근데 가, 유미 카페 갖고 갈까? <laughs> 문 열어주세요. 오케이, 가요. 아, 여기는 스튜디오 룸이라고 하네요. 조리기구 다 있어. 음.
유미
시원하죠?
어, 문, 문 닫아줘요.
식빵 오케이.
자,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방의 중앙에 있고요. 여기 이제 티비, 냉장고, 그리고 저기 인덕션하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싱크대에다가 다 있고요. 그리고 여기 소파, 그리고 여기에 침대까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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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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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오.
그럼 이게 지금 얼마인 거예요? 강부씨, 이거 하는 거 좀, 음,
원래 스튜디오, 스튜디오 거의 칠백만 동이요.
칠백만 동.
예.
어, 오케이.
근데,
이거 방 하시는 거 도와드린 거야, 지금 칠백만 동?
예, 예. 그 친구가 원래 원룸으로 사용하고 싶은데 지금 원룸에 아직 그 자리 없어서 예, 그 스튜디오 룸 좀 쓰다가 자리 비우면은 옮겨요.
오케이. 응, 응. 아, 원룸 없어. 야, 여기 되게 인기 있다. <laughs> 음. 어, 원룸으로 옮기는 걸로. 원룸은 팔백만 동.
예, 예.
맞죠?
팔백만 동.
팔백만 동.
예.
어, 근데 한 달 살기 하려면 한 달 보증금 내야 되죠?
아, 보증금 내셔야 되고,
음.
헤어 샴푸.
그리고, 어, 아, 아 까먹어.
우와, 또 상, 또 받았어. 이거 린스 같아, 린스. 트리트먼트. 오, 샴푸, 샴푸 사우동 하면 돼. 어, 샴푸 하고 나서. 어.
한 단 이상 사시면은 거기 수건 같은 거 그 지원 안 해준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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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헉, 어머.
예.
그래서 지금 수건, 수건이 없어?
예, 수건 사러 가야 되고.
그거 나쁘다.
아, 이거 원래 호텔 거기 며칠이면은 상관없는데 가격이 내려갔으니까 많이,
응, 응. 아, 아닌데. 내려갔으니까, 많이 내려갔으니까. 그러면은 칠백만 동에 수건은 빠지고. 근데 청소는 해줘, 그러면? 또 청소도 안 해주는 거 아니야? <laughs> 청소는 일주일에 두 번 해주고, 그런데, 어, 수건만.
예,
불편한 거는 뭐 수건 정도 말고는 없는 거죠.
없는 거예요.
어, 괜찮다, 괜찮다. 어, 한 달 살기 원하시는 분들 여기 오셔서 이 여기가 이제 스튜디오 룸, 아, 이, 한 달에 삼십오만 원 정도 하는 거고요. 어, one bedroom. 이거 이제 구별이 좀 돼 있는 곳은 어, 사십오만 원만, 아니지, 오만 원만 더 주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two bedroom은 오십만 원 정도 하죠. 천만 동 정도 하죠. 방 두 개. 어.
뒤편에 천만동이고
어, 어. 좋은 거는 천이백만 동?
천사백이지.
천사백. 와, 그건 좀 부담될 수도 있겠다.
예, 예.
한 칠십만 원짜리 방도 있네요. 근데 이 방은 삼십오만 원 정도.
예.
근데 수건이 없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어, 이, 어, 유미! 박스유! 유미 박스유! 어, 유미 박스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렇게 해서 커피도 배달이 된다고 합니다.
로비로.
아, 예, 로비로. 어, 역시, 어, 우리 영상 많이 봤어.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영상 보고 여기 또, 어.
오늘 조금 이따 한 달, 한 달 결제할 거예요.
아, 진짜,
<laughs> 한 달 결제. 괜찮네, 괜찮네.
진짜 영상마다 기억에 해요.
응, 응. 응. 어, 이야, 이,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어, 좋네, 좋네.
친구가. 예, 예. 전부 다 기억해요.
감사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구독자를 만나는 건 오늘 처음이야.
네, 네.
예, 아, 제가 영광입니다. 그리고 오 년 만에 딸기 먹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유미한테도 감사합니다. 아, 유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딸기를 먹은 거야.
네, 네, 네.
어, 날 갖다 준 게 아니라 유미를 갖다 준 거니까.
예, 딸기 맛있어요.
<laughs> 딸기 맛있어요. 그러면 우리, 어, 구독자님 선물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우리 요 방 또 하나 보여드렸고, 우리 그러면 인사드릴까요?
네.
어, 구독자님하고 우리 한 번도 얘기 안 했는데 한번 해볼까?
에, 어떻게?
어, 그러면 우리, 우와!
시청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바이! 어, 잘하신다, 잘하신다. 어, 잘해, 잘해. 와.